반갑습니다. 악도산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도적 빌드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 제 도적은 현재 독주입 회칼입니다. 상당히 탱탱하게 만들어 본 빌드이고 독주입을 끊김없이 사용하고 싶어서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럼 시끄럽고 보시죠. Let's get it! 먼저 제가 사용하고 있는 빌드는 독주입 회칼 도적입니다. 시즌 패치에서 방어 관련 스탯들의 하향이 많았죠. 거기에 도적의 흡수의 일격도 너프를 먹는 바람에 피해복 수단의 하향이 함께 왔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저는 방어 쪽에 좀 더 신경을 썼습니다. 먼저 정복자에서 방어 관련 노드를 많이 땡겼고 아이템 옵션도 방어 쪽으로 좀 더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그리고 역병촉 위상과 터져나가는 맹독 위상을 사용해가지고 좀 더 독주입을 많이, 그리고 최대한 끊기지 않게 유지하려고 세팅했습니다. 약제사의 심장까지 사용되면은 정말 끊임없이 독주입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스킬 트리를 한번 볼게요. 자, 기본기는 구멍 뚫기를 사용합니다. 구멍 뚫기를 사용하고 근본적인 구멍 뚫기를 사용해가지고 취약 상태까지 걸 수 있는 걸 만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 회칼이죠. 주력기고 회칼의 경우는 고급 회전 칼날을 사용합니다. 재사용 대기 시간을 이제 최대한 어떻게든 더 해가지고 독주입을 더 많이 쓰려고 사용하는 거예요. 자, 패시브는 튼튼함 하나 주시고 그 다음에 흡수의 일격을 3개를 줍니다. 너프를 당하긴 했는데 그래도 피해보기 수단이고 어쨌든 확률이긴 해도 피해복이 되잖아. 되잖아. 그래서 찍어놨습니다. 자, 그 다음은 그림자 걸음, 그 다음에 질주 하나씩 줍니다. 질주의 경우는 이동기 겸 그 다음에 이제 회칼들 몹들 관통할 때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그림자 걸음은 CC 해제기로 사용 중입니다. 자, 패시브는 무기숙련 3개, 그 다음에 충격 3개를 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덫인데 맹독덫을 사용합니다. 맹독덫, 강화된 맹독덫, 그 다음에 정복시키는 맹독덫 이렇게 사용합니다. 맹독덫 안에 있는 적들한테 독피해가 증가하는 거죠. 요거를 왜 주냐면은 주입하면은 독피해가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사용하고, 그 다음에 요거는 뭐 당연하죠. 잡아뜨리는 거 요거고, 그 다음에 패시브는 착취 3개, 악의 3개 다 줍니다. 자, 그 다음은 독주입입니다. 독주입은 중독 피해가 75% 자, 증가하는 거죠. 예, 요걸 주시고요. 그 다음에 치명적인 맹독 하나, 그 다음에 쇠약의 독소 3개 요렇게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정밀주입도 2개 주시고요. 자, 여기에서 치명적인 맹독은 이제 중독 피해야, 틱댐이죠. 독 피해가 아니고 틱댐을 올리는 거기 때문에 요거를 하나만 줬고요. 그 다음에 쇠약의 독소, 중독된 적이 주는 피해가 감소하는 스킬인데, 제가 계속 말하지만 저는 이 독을 계속 걸 거예요. 자, 계속 걸고 싶어가지고 요거를 3개나 줬습니다. 너무 좋겠죠? 계속 걸고 애들은 다 걸려있고 피해는 감소하고 3개 줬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는 뭐 이따가 아이템 세팅 얘기할 때 보겠지만 참회의 경갑을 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혹한의 기교가 상당히 좋아요. 이게 진짜 스킬 포인트 3개 하고도 이게 어마어마하게 좋기 때문에 요거를 사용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궁극기인데 저희는 궁극기를 안 쓸 거예요. 궁극기 안 쓸 거고 여기에서는 패시브만 챙길 겁니다. 첫 번째로 신경자극입니다. 행적 30% 확률로 기력을 얻습니다. 제가 지금 행적을 많이 땡겨놨어요. 많이 땡겨놨기 때문에 이걸 한번 사용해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덫숙련입니다. 덫이 발동하면은 4초 동안 취약, 뭐 이런 CC 이런 거 걸린 친구들한테 때 확률이 증가하는 패시브예요. 다음은 이동하는 동안 기력 재생량을 증가시켜주는 아드레날린 촉진입니다. 요거는 하나만 주세요. 하나만 줬습니다. 다음은 신속입니다. 기력이 50% 이상일 때는 이속이, 그리고 50% 미만일 때는 공속이 오르는 패시브예요. 요것도 참 좋은 게 왔다 갔다 돌아다닐 때는 기력도 차고 빨리 달리고, 그 다음에 자리 잡고 두드려 깔 때는 공속이 오르고 이런 느낌이라서 상당히 좋습니다. 자, 핵심 지속 효과는 기세를 사용합니다. 기세. 요거 뭐 멍해짐, 빈결, 뭐 후방에서 적중 요런 거 다 챙기기 쉽죠? 요거를 사용해서 이제 기력 재생과 피해 감소, 그 다음에 이속을 챙깁니다. 자, 다음은 아이템 옵션이랑 위상 한번 볼게요. 먼저 뚜껑입니다. 불복을 사용해요. 불복을 사용하고 이번에 너프를 먹긴 했어요. 그죠? 너프를 먹긴 했지만 그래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너무 좋은 방어 기제이기 때문에 저는 요거를 사용 중입니다. 자, 그 다음 아이템 옵션. 아이템 옵션의 경우는 최대 생명력, 그 다음에 총 방어도 재사용 대기 시간, 요거는 고정이에요. 고정. 저거 머리통에 하나가 남는데 저는 기본 기술 공격 속도를 넣어놨어요. 요거를 왜 넣어놨냐면 저희가 이제 요거를 쓸 거예요. 위상을 저희가 역병 초기에 요거를 쓸 겁니다. 역병 초기에 위상을 쓸 건데 이게 구멍 뚫기를 3번 시전할 때 원래 지속 효력에 이제 150%의 독이 주입이 됩니다. 근데 구멍 뚫기는 기본기죠. 기본기를 많이 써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왜 많이 써야 되냐면, 자, 여기 보시면은 장갑 요거 이제 독웅덩이, 독덩이 위상을 쓸 건데 독주입 스킬이 이제 극대화로 적중하면은 이제 확률로 웅덩이가 생성이 돼요. 근데 이 웅덩이에 있는 적한테는 이제 피해를 주고, 내가 들어가 있으면은 독주입 기술의 재사용 대기 시간도 안 들고, 그 다음에 충전 한도가 적용이 되지 않아요. 내가 계속 독주입을 쓸 수 있는 거야. 계속 독주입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요거를 씁니다. 근데 이게 독주입 기술이 확률적으로 극대화로 적중하면은 터지는 거잖아요. 근데 요 역병촉도 독주입으로 쳐주기 때문에 터집니다. 그래서 웅덩이가 생성이 돼요. 그래서 기본 기술 공격 속도를 챙겨가지고 이거를 좀 더 많이, 그 다음에 빨리 쓰려고 요거를 챙겼습니다. 저는 머리에서. 자, 다음은 갑옷입니다. 위상은 난도질꾼을 사용합니다. 취약한 적에게 직접 피해를 주면은 확률적으로 2초 동안 멍하게 만드는 위상입니다. 자, 여기에서는 방어구는 역시 피감 위주로 챙겨주시면 됩니다. 뭐 가까운 적, 그리고 원거리 적, 그 다음에 중독적, 그 다음에 그냥 땅피감, 이런 식으로 챙겨주시면 돼요. 저는 지금 없습니다. 없어가지고 지금 그나마 좀 그냥 그냥 쓸만한 거 끼고 있어요. 자, 다음은 바지예요. 바지는 사기꾼의 모험가를 씁니다. 사기꾼. 자, CC기가 걸린 애들한테 이제 피해가 감소하죠. 그 다음에 이제 CC기가 걸린 애들한테 두드려 맞으면은 이속도 증가합니다. 자, 여기에서도 이제 상의랑 똑같이 근거리 피감, 뭐 원거리 피감, 그 다음에 뭐 중독 피감, 그리고 뭐 깡피감 이런 식으로 챙기시면 돼요. 뭐 생명력이 들어갈 수도 있고 그렇겠죠. 예. 아무튼 방어력 위주의 옵션들을 골라서 끼시면 된다. 요거예요. 장갑입니다. 터져나가는 맹독에 위상을 사용하고요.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독주입 기술이 맹독 그 웅덩이를 만들고 그 웅덩이에서는 제 독주입이 거의 무한으로 돌아간다. 거의가 아니고 계속 돌아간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장갑의 옵션의 경우는 회칼을 무조건 챙겨주시고요. 첫 줄을. 그 다음에 치명타 확률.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럭키 히트를 챙기고 싶은데 없어요. 그래서 주자원 회복이랑 민첩을 챙겨놨습니다. 요거를 제일 베스트는 럭키 히트 찬스랑 공속이에요. 회칼, 극화, 럭키 히트, 그 다음에 공속입니다. 자, 신발을 한번 볼게요. 신발은 참외 경갑을 사용합니다. 네, 요거는 그냥 고정으로 사용할 거예요. 저는 계속 쭉쭉 사용할 거고, 만약간에 이게 뭐 나 아직 없다 하시면은 이동속도, 그 다음에 에너지 비용 절감, 그리고 부상당한 동안 이제 피감, 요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뭐 나머지 한 줄에다가는 뭐 모든 능력치라든지 뭐 덱스라든지 이런 식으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악세 부위에 볼게요. 목걸이는 타락 위상을 사용합니다. 취약한 적을 상대로 주입 기술의 효력이 증가합니다. 보시면은 개쓰레기 같은 목걸이를 끼고 있는데, 자, 여기에서 제일 좋은 이제 4옵션 같은 경우는 이제 착취의 레벨이랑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그 다음에 근접 피해 감소, 그 다음에 이동속도, 아니면은 방어 옵션인데 저는 이속을 챙겼어요. 좀 그래도 도적이라서 빠리빠리하게 하고 싶어가지고 저는 이속을 챙길 겁니다. 자, 그 다음은 발파다 사냥꾼의 반지입니다. 발파다 사냥꾼. 행적이죠. 행적이고 덧기술의 영향을 받는 적에게 직접 피해를 주면은 확률로 대상이 3초 동안 취약해집니다. 자, 이게 취약을 걸 수 있는 취약 트리거죠. 트리거고 취약 걸기가 빡셉니다. 도적이. 구멍 뚫기랑 저거 착취 문양이랑 밖에 없어가지고 둘 다 조금 걸기가 까다롭죠. 그래서 발파다까지 일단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반지는 극대화 확률, 그 다음에 극대화 피해, 그리고 취약 피해는 고정으로 가져갑니다. 이 취약이 뭐 너프를 먹는다고는 했는데 아직까지는 좋으니까 일단 너프 당하면은 그때 가서 생각할게요. 그래서 요 세 가지는 고정으로 가져가고, 나머지 한 줄의 경우는 럭키 히트 확률을 챙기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 좋다고 생각을 했지. 왜 그러냐면은 흡수의 일격이 럭키 히트 찬스로 바뀌었으니까. 그랬는데 생각보다 잘 안 터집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챙겨보긴 할 거예요. 아직까지 제대로 진짜 완전 풀로 챙겨보진 못했는데 한번 풀로 챙겨보고 체감이 안 된다 싶으면은 뭐 나머지 한 줄에 럭키 히트 찬스 박아놓은 거를 바꿀 거예요. 피해로 바꿀 겁니다. 뭐 도피해가 있을 거고 근접 피해도 있을 것이고 이런 식으로 바꿀 겁니다. 자, 다음은 가속하는 위상입니다. 반지. 핵심 기술이 극대화로 적중하면은 공속이 올라가죠.
이것도 똑같죠. 공속을 챙긴 이유는 똑같아요. 역병촉 때문에 챙기는 겁니다, 저는. 자, 다음은 무기를 볼게요. 자, 먼저 규탄입니다. 저는 20다리 개쓰레기를 쓰고 있는데 이게 아마 40%가 되면은 훨씬 세질 겁니다. 자, 규탄을 사용하고요. 요거는 이제 연계 점수 3점을 소모하면 핵심 기술의 피해가 증가하는 그런 무기죠. 그리고 이제 기본 기술이 30% 확률로 연계 점수를 3점을 그냥 공짜로 생성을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있고 없고 플레이 스타일이 바뀌는데, 없을 때는 3타 기본 새기고 그 다음에 회칼을 쓰는 방식, 이런 식으로 써야 되는데, 저는 규탄이 생기면은 이제 평타 회칼, 평타 회칼, 평타 회칼 이런 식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이거 끼고. 자, 그 다음에 아까부터 계속 봤던 역병촉입니다. 무기 역병촉을 사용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취약 피해, 극대화 피해, 그 다음에 민첩 3개는 고정입니다. 그 다음에 지금 근거리 피해가 박혀있는 저 부위에는 모든 능력치가 들어가도 좋고요. 근거리 피해가 들어가도 좋고요. 핵심 피해가 들어가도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무기의 종류 같은 경우는 무조건 도검을 사용해주세요. 기본 베이스 자체에서 극피가 붙기 때문에 저는 도검을 추천드려요. 자, 왼쪽은 무기는 취약 피해를 올려주는 베이스 쇠뇌를 사용합니다. 쇠뇌. 위상은 칼총끈을 사용합니다. 자, 여기에서는 이제 취약 피해, 그 다음에 모든 능력치, 그 다음에 민첩 3개는 고정입니다. 고정. 그 다음에 여기에 원래는 근거리 피해, 극대화 피해가 들어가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돈이 없어가지고 극피를 못 띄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쉬운 대로 근거리 피해를 찍고 쓰고 있습니다, 저는. 자, 이렇게 아이템도 한번 알아봤습니다. 심장 중 핵심은 사악한 약제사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저는 독주입을 끊임없이 사용하길 원했습니다. 그래서 약제사를 채용해서 주입 효과를 받는 걸 선택했습니다. 스킬을 찍지 않아도 다른 주입 효과도 받기 때문에 여러 방면으로 도적에게는 도움이 되는 심장입니다. 다음은 피해 감소 효과를 주는 보복입니다. 받는 피해량의 일정량을 억제하고 방어, 기만, 섬뜩한 기술들을 쓰면은 화염 데미지로 방출을 합니다. 단순히 피감 옵션 때문에 선택했습니다. 어두운 춤의 경우는 피를 사용하지만 사용되는 피의 양이 크지도 않을 뿐더러 핵심 스킬의 뻥튀기가 엄청납니다. 그래서 채용했습니다. 보석은 무기에는 에메랄드, 방어구에는 루비를 사용합니다. 토파즈는 체감이 안 되어가지고 루비를 사용 중입니다. 자, 다음은 정복자를 한번 볼게요. 정복자의 경우는 제가 아직 만렙이 아니어가지고 풀로 찍어놓은 거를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기 사이트 링크 하나 걸어둘 테니까 그쪽 가셔서 확인하시면 될 거예요. 일단 기본 첫 번째 보드에서는 문양은 저는 효용성을 가져갑니다. 주입기술 효과가 20% 증가하는 저거고, 그 다음에 희귀노드 능력치가 추가로 증가하죠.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거를 챙겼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비열한 습격입니다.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정복자에서 되게 방어적으로 가져왔어요. 방어적으로 가져갔고 가져갈 겁니다. 쭉. 그래서 제가 원하는 스타일은 그냥 땅에 밟았고 싸우는 그런 도적을 만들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 보시면은 이렇게 방어도랑 피감을 먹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뭐 감속적, 뭐 CC 피감, 그 다음에 이것도 피감, 여기에서는 피해 증가, 또 방어도도 있고, 또 계속 매직 노드에서도 방어도가 많죠. 그래서 이렇게 챙겼고, 자, 문양은 요거를 사용합니다. 종결자를 사용합니다. 종결자 암살 스킬들의 딜을 올려주는 문양이죠. 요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여기로 왼쪽으로 오셔가지고 목격자 제거 보드를 사용하시면 되는데, 여기는 요거 그냥 문양 하나 더 박으려고 왔습니다. 자, 여기에는 이제 공격력, 그 다음에 생명력 챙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문양에는 착취를 사용합니다. 네, 취약 상태에 피해가 증가하는 거죠. 취약 피해 증가고 또 취약을 걸어줄 수도 있는 트리거 역할도 하는 문양입니다. 위쪽으로 올라오셔서 영업비밀 보드를 사용할 겁니다. 여기에서는 일단은 문양은 본거지를 사용합니다. 근거리 피증에 근거리 피감을 받을 수 있는 문양이죠. 자, 여기에서도 보시면은 정예에게 피해에, 그 다음에 여기서도 방어도, 그 다음에 방어도, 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공격과 방어 두 가지 다 챙길 수 있는 보드예요. 이렇게 챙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교활한 책략입니다. 교활한 책략이고, 여기서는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해서 받을 겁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은 되게 저거 방어, 뭐 공격 두루두루 다 있는 보드죠. 그래서 여기를 사용할 거고, 풀 빌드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제가 링크 하나 걸어도 되니까 그쪽 가셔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현재 제가 사용 중인 독주입 회칼 도적 빌드를 알아보았습니다. 처음으로 만들어본 도적 빌드여가지고 아직 모자란 부분이 많습니다. 하지만 최대한 탱탱하게 만들려고 노력했고 손도 편하게 플레이할 수 있게 만들어본 빌드입니다. 80레벨까지 키워오면서 막히거나 답답함도 없었고 상당히 탱탱해서 물약 컨트롤만 살짝 신경 써주신다면 진짜 좀비처럼 몹핵 안에서 버티면서 지속적으로 물어뜯는 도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도적치고 손도 상당히 편하고요. 저처럼 편하게 플레이해보고 싶으시다면 이 빌드 한번 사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도탄이었습니다. 영상이 맘에 드시거나 임마 이거 맘에 든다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과 댓글 하나 부탁드리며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빠이빠이염.